아 맞아, 궁금한 거 있는데 여러분 혹시 삼각김밥 드실 때 데워서 드세요? 그냥 드세요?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는다, 그냥 먹는다? 헉, 뭐야, 그냥 안 데워 먹어요? 전자레인지에? 아 이게 그냥 먹는 사람이 난 없을 줄 알았는데 은근 많은 것 같더라고. 이게 무조건 데워. 나도 무조건 뎁거든요? 삼각김밥 그냥 먹는 사람이 은근 많대. 아 왜 안 데워 먹어? 차갑잖아. 밥이 차갑잖아요. 우리 냉장고에서 밥 꺼내가지고 그냥 먹지 않잖아요. 데워 먹잖아요. 김이 눅눅해진다고? 김이 눅눅해져도 밥이 차갑잖아. <laughs> 김이 바삭해야 된다고? 오 신기하네. 나는 거의 무조건 나는 데워 먹는 게 짱인 줄 알았는데.
찬밥 좋아해요.
진짜로? 찬밥 신세인데? 김밥이잖아요. 김밥이잖아요. 밥인데 밥. 그 놀리면 김밥도 데워 먹어야지. 줄김밥 말하는 거야? 편의점 줄김밥? 데워 먹지. 써있어 애초에 거기에 몇십 초 데워 먹으라고, 30초 데워 먹으라 써있어. 그럼 라면도 그냥 뜨거운 물 붓지 말고 찬물에 혹시 드세요? 혹시? 혹시 냉수 사다가 삼다수 부어가지고 그냥 드세요? 김밥 안 데워 드시는 분들은 그렇게 먹을 것 같은데? 차가운 물 넣고 3분 기다렸다 먹는 거 아니에요? 왜? 차가운 식감이 좋잖아. <laughs> 전기값이 비싸서. 아 그런 슬픈 사연이. 전기값이 비싸서 그냥 먹는다는 그건 좀 슬프네요. 도시락도 안 데워 먹어? 그러고 보면? 잠깐만, 그건 아니지? 그건 또 데워요? 주관이 없어 이 사람들은. 이거 보니까 삼각김밥을 안 데워 먹는 사람들은 주관이 없어. 이랬다가 저랬다가 막 이런 사람들인 것 같아. <laughs> 똘킹님 아이스커피만 드시나요? 네, 전 아이스커피 먹어요. <laughs> 왜 안 데펴 먹음? 아이스커피 시켜가지고 데펴 먹는다고? 확실히 삼각김밥 그냥 먹는 사람 좀 멍청한 것 같아. 아이스커피를 시켜서 데워 먹으래. 핫을 시키면 되는데 멍청한 것 같아 약간. <laughs> 삼김은 마요네즈 뜨뜻하면 이상하다고? 마요네즈 뜨뜻한 게 왜 이상해? 콘치즈도 거기도 마요네즈 들어갔는데 뜨겁게 먹는 거잖아. 설마 참치마요 데워 먹냐고? 네, 나는 삼각김밥은 다 데워 먹어요. 참치마요 그냥 데우면 맛이 지랄 맞다고? 아닌데. 뭐지? 이건 진짜 유튜브 커뮤니티 올려봐야겠다. 진짜 100이면은 90이 데워 먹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. 근데 애초에 삼각김밥 몇 초 데워 먹으라 써있잖아. 그 참치김밥도. 저 사람들은 글씨를 읽을 줄 모르나 보다. 20초 데워서 드세요 써있는데 분명히. 정말 좀 충격적이네요. 야, 한번 여러분도 한번 나중에 주변 사람한테 물어보세요. <laughs> 전지전능하고요. 모든 말이 옳아요. 인정합니다. 제 말은 전지전능하고 모든 말이 옳고요. 진리이며 그 자체로 종교가 될 수 있습니다. 저도 인정합니다. 알고 있습니다. 저는 모든 걸 알고 있습니다. <laughs> 님들 똘킹님보다 몸무게 높음? 킹님 말 들으셈. 인정. 돼지력이 저보다 낮으십니다. 안 데펴 먹는 게 자체가 <laughs> 정말 같은 인간이 맞나 싶긴 한데, 아 참 어떻게 안 데펴 먹을 수 있지? 삼국 사람이면 밥을 데워 먹어야 될 거 아니야. <laughs> 님이 뭘 알아요. <laughs> 겸상하지 말아주세요. 저랑 차가운 거 먹는 거 보니까 속이 메스껍네요. 아이스크림도 데펴 먹으시죠? <laughs> 저거 봐, 삼각김밥 안 데워 먹으니까 뇌가 안 돌아가나 봐. 차가워서 뇌세포가 다 뇌혈관이 죽었나 봐. 아이스크림을 데펴 먹으래. <laughs> 그래, 내 말이 저 말이야. <laughs> 삼각김밥 데펴 먹으러 떡하니 적혀있는 거. <laughs> 그러니까 삼각김밥 안 데워 먹은 사람들은 <laughs> 글씨를 못 읽는다니까. <laughs> 쟤는 우리 편 아님. <laughs> 어떡하니? 너 소속을 잃었다. 안 데워 먹는다 파였는데. 이거 봐, 저거 삼각김밥 안 데워 먹는 사람도 저거 저렇게 냉정해. 저렇게 뜻에 어긋난다고 바로 버리는 거 봐.
죄송하지.
어우, 정말 소름 끼친다 진짜. 우리같이 따뜻한 사람들은 다 품어주는데 그지? 냉동치킨도 그냥 드시죠? <laughs> 그냥 전자레인지 갖다 버리지 그냥. 쟤네들은 집에 전자레인지가 없나봐. 김 바삭하게 안 먹는 사람들이라고 말을 못하겠네요. <laughs> 아니 삼각김밥을 김 먹으려고 먹냐? 밥 먹으려고 먹지? 어제 편 가르기가 어쩌고 하시더니 존나 열심히 편 가르시네. <laughs> 가끔은 편 가르는 게 재미를 위해서라도. <laughs> 아직도 대표 먹는다 안 대표 먹는다 얘기하고 있어? <laughs> 그냥 안 대표 먹는 사람들은 햇반도 안 데워 먹는 걸로. 오케이. 삼각김밥도 안 데워 먹는데 햇반을 왜 데워 먹어, 그치? 햇반을 왜 데우냐고? <laughs> 에이.
똘킹특 아직도 그거 가지고 싸우고 있냐 크. 근데 안 데피는 사람들은 좀 이상한 거 같아요.
어딨어? <laughs>
야 말리는 척 불 붙이지 마라.
아 그냥 그렇다고. <laughs>
3. 소수자 똘킹님 어서오세요.
진짜 어이가 없어서 진짜. 내가 진짜 주말 동안에 진짜 치를 떨었다 치를 떨었어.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. 아 진짜 어이가 없다. 그냥 먹는 사람이 60%래요. 아 진짜 사람인 척하는 사람들 왜 이렇게 많아. 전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안 데워 먹는 사람들을 이해할 수 없어요. 제가 댓글을 여러 개 봤어요. 되게 많이 봤는데 반반 갈려요. 데워 먹는 사람, 그냥 먹는 사람. 첫 번째로 데워 먹는 사람들은 굉장히 놀래요. 안 데워 먹는 사람이 존재한다는 것 자체에 굉장히 크게 놀래요. 이걸 안 데워서 먹는다고? 그리고 이 사람들은 약간 마달못 취급해요. 아니 그걸 데워 먹으면 김이 눅눅해지는데 그걸 데워 먹는다고? 그걸 왜 데워 먹어? 두 번째로 나가는 거는 데워 먹는 사람 밥이 차갑대. 이 사람들이 말하는 거는 김이 눅눅해. 찬분 카레도 그냥 비닐봉지 뜯어가지고 입에 부을 놈들이야 저거 다. 왜 데워 먹음? 이러면서.
기가 하얗게 쓸 텐데 그것도 그냥 먹는 건가요?
그 내 말이 제육볶음 이런 거를 그냥 먹는다고? 전주비빔 이런 거를? 치즈불닭을 그냥 먹겠다고? 안 데우고? 제정신이야 진짜? 아니 냉장고에서 꺼냈잖아.
르기로 했어요.
냉장고에서 그냥 상온에 있는 밥이 아니라. 아 나 정말 답답하네. 제 댓글 달았는데 여기다가 <laughs> 차갑게 삼김 먹는 사람 특 마음이 차가움, 남한테 냉정함. 2. 게으름, 삼김 데우는 거 귀찮함. 실제로 이런 댓글 많았어요. 3. 인내심 없음. 4. 집에 전자레인지가 없음. 5. 햇반도 안 데워 먹음. 당연하지. 전자레인지도 없고. 그러니까 이제 햇반도 데워 먹을 줄 모르는 거지 이제. 우리 엄마가 마음이 차갑고 게으르고 인내심도 없고 <laughs> 집에 전자레인지도 없어서 햇반도 안 데워 먹는 사람이었구나. 이제 알았니? 너희 엄마 이제 알았어? 너희 어머니는 삼각김밥을 안 데워 드신다고. 똘킹 논란? 논란은 무슨 논란이야? 니들이 논란이지. 삼각김밥 안 데워 먹어서 논란. 똘킹 논란. 삼각김밥 안 데워 먹는 사람들 존재하는 거 알고 논란. 개논란. 그래, 삼각김밥들은 설명서에 20초 40초 데워 먹으라고 기재되어 있습니다. 한글 못 읽음도 쓸걸. 글씨를 못 읽음 쓸걸 여기다가. 근데 막 데우면은 김이 막 늘어나고 다 흘리고 그런다는데 애초에 그럴 일이 없거든요. 저는 삼각김밥 있으면은 딱 세 입 컷이거든요. 한 입, 두 입, 세 입 딱 먹으면은 흘릴 일이 없어. 흘릴 일이. 뭘 김이 어쩌고 막 뭐 밥알이 어쩌고 막 이러는데 흘릴 일이 없어.
야, 2만 원 빨리 가져가. 안 받아. 가져가 빨리. 이 자식아 어디 2만 원 주고 회유하려고 있어.
요즘은 그냥 먹어야 맛잘알이지.
안 돼. 환불 받아 빨리 너. 나는 2만 원을 주더라도 삼각김밥을 데펴 먹겠다. <laughs> 난 내일 지구가 멸망하더라도 하나의 삼각김밥을 데우겠다. 아니 어떻게 안 데워 먹어. 진짜 말이 안 돼. 따뜻한 똘킹님이 이해해 줍시다. 그럽시다. 비빔면도 꼭 데워 드시오. 이런 말도 안 되는 논리를 펼쳐요. 아이스크림도 데워 먹으라니, 무슨 음료수를 끓여 먹으라니. 그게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. 삼각김밥에 그게 왜 나와? 그럼 니들은 컵라면에 찬물 붓고 3분 기다리고 먹냐? 컵라면에 니들 뜨거운 물 붓지 마. 니들 앞으로 찬물 부어. 똘킹의 구독자 수준이 이거였구나. <laughs> 슬프다. <laughs> 맞아, 김 안에 비닐 한 겹 더 있어. 맞아, 원래 삼각김밥 진짜, 원래 삼각김밥은요 김이 이렇게 있고 밥이 이렇게 있잖아요. 밥이 이렇게 있으면은 비닐이 이렇게 있어. 비닐이 이렇게 있다고. 이렇게 밥이랑 김이랑 분리가 되어 있다고. 애초에 격리가 되어 있어. 그 눅눅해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 눅눅충들의 불편사항 접수한 건지. 먹는 거 가지고 더럽게 깐깐하시네요. 차가운 거 먹으면 밥맛이 떨어진단 말이에요, 보고 있으면. 아니 그러면은 아니 이걸 안 데워 먹는다고?
고 만든 때 혼자만 생각해서 혼자 불편해.
떡갈비 들어간 삼각김밥 이거 이걸 안 데우고 차가운 상태로 먹는다고? 아, 렉비님 5만원! 야! 이 자식이 자꾸 돈으로 지금 날 사려고 하는 겐가? 지금 돈으로 날 무시할 셈인가? <laughs> 이렇게 먹는 게 더 맛있다고?
데워 먹을 수도 있지.
치즈는 데펴야죠. 저거 봐!
너무하네. 김에 그 바삭함이 얼마나 중요한데.
줏대가 없어요. 안 데워 먹는 사람들은 그냥 줏대가 없어. 그냥 이때는 이랬다가 저때는 저랬다가 지들끼리도 단합이 안 돼. 막 안 데워 먹는 사람도 있고. 뭘 가져도 그냥 먹는다고? 세상에 원시인이야 뭐야.
보통은 데워도 참
아 그래! <laughs> 내 말이 그 말이야! 내 말이! 그러니까 그것만으로 벌써 마달못이라는 게 증명이 됐어요.
시겠네 키키키윽.
무슨 안 데워 먹는 게 더 맛있대. 지나가다 우리 엄마가 사람이 아니게 됐어요. <laughs> 너가 사람으로 만들어드려. 그럼 빨리. <laughs> 빨리 데워와. 30초면 돼. 어머니 사람으로 만드는 거 딱 30초면 돼. 제가 내일부터 이거 편의점 앞에서 빠따 들고 서 있어야 돼. 데우러 가나 안 가나. 아 진짜 우리나라 진짜 음식 수준이 이거밖에 안 돼? 나 정말 실망했어. 난 진짜 9대1 이상이 나올 줄 알았어요, 데워 먹는 게. 응, 다수가 안 데워 먹음. 그래서 내가 우월해. 그래서 내가 더 우월하다고 느껴. <laughs> 너희가 있어서 내가 그 우월한 사람이 되었어. 고마워. <laughs> 결론은 데워 먹는 사람들 지성인. <laughs> 데워 드시는 분들은 지성인.